오늘의 큐 앤 에이에 대해서 조금, 어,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뭐 얼굴에 헷갈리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뭐 아무거나 물어보셔도 됩니다. 뭐 내과적인 질환 이런 거 물어보지 마시고요. 피부과나 아니면 뭐 다른 치료에 대해서는 물어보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정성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자, 어, 첫 번째 질문입니다. 스칼렛 공사공삼 님, 하얀 딱딱한 좁쌀보다 작은 것들이 얼굴 전체에 퍼집니다. 몇 번 레이저를 했는데 또 나옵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요? 대개는, 어, 좁쌀보다 작은 것들이라고 하는데 색깔을 잘 보셔야 됩니다. 색깔이 그 피부색보다 조금 하얗다 그러면 그건 비립종에 가깝고요. 그런 경우에는 피부과에서 짜주는 게 바람직합니다. 어, 다만 그게 아니고 피부색처럼 돼 있고 약간 튀어나왔다면 그거는 앞서 이야기 드린 것처럼 편평사마귀나 사마귀는 번지니까 치료해야죠. 그리고 검버섯 같은 게 있는데 어, 피부과 레이저 치료를 해서 숫자를 줄여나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하시면 됩니다. 한 번에 다 없애지만 아마 한 달쯤 지나면 개중에 이제 우리가 어, 안 보이던 뿌리 같은 게 해서 올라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우리가 피부에, 어, 풀밭에 잡초 다 캐도 비 한 번 오면 잡초 올라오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 또 가서 캐잖아요. 피부 질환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이 들면서 좀 올라오면 한번 정리하는 겁니다. 정리하고 또 올라오면 초기에 가서 치료하면, 어, 재발을 좀 줄일 수 있습니다. 어, 권숙자님, 발등, 발목, 종아리에 튀어나온 점이 있는데 어떤 치료가 맞을까요? 네, 오늘 제가 뭐 점은 워낙 흔한 거기 때문에 누구나 점은 알기 때문에 이야기를 안 드렸는데요. 어, 점은, 어, 모양과 색깔에 따라서 이게 깊이가 다릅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검거나 갈색 점은, 어, 표피하고 진피 사이에 있는 경계성 점이고요. 피부색처럼 되어 있고 튀어나온 점이면 그보다 깊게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레이저를 이용해서 다 소작을 하는데요. 다만 선천적으로 태어날 때부터 있는 점은 뿌리가 깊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뭐 수술적인 방법도 사용하지만 레이저로 치료를 하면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네. 어, 다음은 김수진 님이 전 눈꺼풀에 좁쌀 여드름처럼 나는데 이것은 뭔가요? 네, 눈꺼풀에 여드름은, 어, 눈꺼풀에는 주로 잘 안 생기죠. 왜냐하면 피지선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 부위에는 여드름은 잘 안 생기는데요. 어, 생기고 만약에 많이 붉고 아프다면 그것은 염증성 질환입니다. 뭐 다래끼나 이런 쪽인데 아마 지금 말씀하시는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눈꺼풀에 계속 있는데 이거는 비립종이나 아니면 한관종, 그리고 마지막에 말했던 쥐젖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색깔에 따라 조금 구분도 하고요. 모양에 따라 조금 구분이 가능한데, 어, 앞서 제가 설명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더 리뷰해 보시면 아마 가까운 걸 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진경백님이 어, 질문해 주셨는데요. 선생님, 그런데 시간 내기가 빠듯한 사람들은 우선 임시로 약국에 가서 연고라든지 급하게 바를 수 있는 것이 없나요? 저는 피부 질환이에요. 어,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는 피부 질환 중에도 피부의 양성 종양입니다. 양성 종양은 사실은 뭐 연고로 이렇게 하는 방법은 없고요. 다 파괴하는 수밖에 없어요. 얼굴에 우리 습진이나 피부 질환 같은 경우에는 연고가 도움이 되는데 이것은 다 파괴해야 되는데, 과거에 이제 사마귀약 같은 걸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어, 문제는 얼굴에 사마귀약 같은 걸 잘못 바르면 이 차적으로 덧나서 흉을 잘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뭐 가까운 요즘 피부과 많잖아요. 주위에 잠시만 가서 뭐 한, 한두 시간 하면 금방 치료 가능하니까 너무 서두르지 말고, 어, 병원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수구꽃님, 예, 아이디가 참 이쁘시네요. 저는 눈 밑 코 옆에 한관종이라고 하는데 치료해도 안 없어진다고 하는데 진짜인가요? 자꾸 퍼져요. 어, 한관종 앞서 이야기 드렸는데 이제 한관종으로 어, 피부과에 가면 가끔 저런 이야기를 하시는 선생님 계시는데 치료해도 안 없어지는 게 아니고요. 치료가 까다롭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관종은 앞서 이야기 드린 것처럼 이게 뿌리가 깊어요. 깊기 때문에 치료가 까다롭고 잘못 건드리면 흉터가 잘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어, 제대로 치료하면 치료 가능하고요. 다만 이제 뭐 백 퍼센트 이런 걸 이야기하면 참 어렵지만 미용적으로 우리가 만족할 만한 정도까지는 치료가 가능합니다. 네. 자, 김수진님, 어, 이 년 전에 아그네스, 아그네스 앞서 슬라이드에 잠깐 나왔죠. 고주파 절연침이라는 건데요. 한관종을 싹 한 번에 뺐는데 일 년 전부터 다시 나네요. 원래 이런 건가요? 한관종은 재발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우리 이제 피, 어, 잔디밭에 비 오면 먼저 올라오는 놈이 있고 늦게 올라오는 잡초들이 있는 것처럼 한관종도 먼저 올라오는 애들이 있고 늦게 오는 애들이 있기 때문에 재발이 가능하고요. 아그네스는 우리가 이제 피부에 이렇게 절연침이라는 걸 넣어서 안에 이렇게 파괴시키는데, 간혹 이제 아그네스가 좋으냐 피놀법이 좋으냐 물어보는데, 피놀법은 위에서부터 한관종이 있는 조직을 다 이렇게 없애는 겁니다. 아그네스는 안쪽에 넣어서 요 끝에 열을 발생시키기 때문에 어, 다운타임이라는 측면에서는 조금은 좋은데 뿌리를 완벽하게 제거할 수 없다는 게 단점입니다. 그래서 치료 받아보셨으면 알겠지만 치료 효과가 금방 나타나지는 않고요. 조금 지나면서 조금 나타, 이렇게 조금 낮아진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뭐 아마도 두 가지 가능성이 있는데 재발했을 가능성도 있고요. 또 먼저 어, 완전히 제거가 안 돼서 재발했을 가능성도 있고, 또 아니면, 어, 기존에 이제 생기던 게 뒤에 이제 올라오면서 그렇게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제니리님, 안녕하세요. 얼마 전부터 팔 한쪽에 그냥은 잘 안 보이고 밝은 불빛에 보면 작은 돌기가 여러 개 보이는데 가렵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사마귀처럼 보이지 않는데 무엇일까요? 네, 어려운 질문인데요. 피부과 의사는 어, 봐야지만 사실은 알 수 있고요. 어, 크게는 두 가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생겼는데 일, 이 주 내에 이제 크기라든지 모양이 변화한다고 그러면 그건 염증성 피부 질환이고요. 어, 계속적으로 있다고 그러면 그거는 이제 앞서 말한 것처럼 피부 양성 종양인데, 돌기가 생기는 원인은 너무나 다양합니다. 얼굴하고 또 몸은 생기는 원인이 다양하기 때문에 이 말씀만으로 이야기 드리기는 힘들 거고요. 다음에 뭐 사진을 찍어서 뭐 저희 홈페이지나 아니면 이런 데 올려주시면 제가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사오정 발산 기술 곰발 냄새님, 아이디가 참 재밌네요. 네, 한관종 치료는 깊게 들어가면 아픈가요? 당연히 깊게 들어가면 아프죠. 하지만 우리가 표면을 마취하기 때문에 그냥 뭐 따끔따끔한 정도라고 생각하시고요. 뭐 치료하면서 막 눈물 막 흘리시는 분 별로 없으니까 그냥 마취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통증에 아주 예민하시는 분은 마취를 두 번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치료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사오정 발산 기술 곰발 냄새님, 얼굴에 한관종, 비립종, 사마귀가 모두 있는 것 같은데요. 선생님, 한 번의 치료로 가능한가요? 한 번의 치료로 가능합니다. 한관종, 비립종, 사마귀 한 번에 다 치료할 수 있습니다. 왜? 쓰는 레이저가 똑같거든요. 그래서 같은 레이저로 다 치료할 수 있습니다. 다만 치료할 때 깊이가 달라집니다. 한관종은 조금 이렇게 깊게 들어가고요. 비립종은 아까 구멍 내는 용도로만 사용하고요. 사마귀는 사마귀가 있는 사마귀 조직만 날리기 위해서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방법은 다릅니다. 같은 레이저지만. 네. 지루각화증은 치료 후 재발하지 않을까요? 라고 강나영 님이 어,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지루각화증의 원인은 체질도 있지만 피부 노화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나이를 안 먹으면 재발 안 한다고 말씀드리는데 나이 안 먹을 수는 없잖아요. 다만 있는 거 없애고 잘 관리하시면 어, 재발을 줄일 수 있습니다. 어, 지루각화증은 특히 햇볕하고도 좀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뭐 자외선 차단제 열심히 사용하시면 조금 줄일 수는 있습니다. 재발 안 한다고 이야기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자, 만두김님, 네, 발바닥에 사마귀가 생겨서 동네 의원 두 곳에 가서 레이저를 받았는데도 낫지 않습니다. 그래서 동의보감에 율무를 먹으면 사마귀가 없어진다는 내용을 알게 되어 율무가루를 사서 며칠 동안 물에 타 마셨더니 사마귀가 부스러지듯 떨어져 나갔습니다. 현대의학에서는 사마귀 치료에 율무의 성분을 활용하거나 연구를 진행하거나 치료에 활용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이런 질문 가끔 하시더라고요. 뭐 사마귀 치료에 뭐 율무가 좋다 안 좋다.
어, 근데 이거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과학의 시대잖아요. 과학의 시대. 과학의 시대는, 어, 과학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재현성입니다. 어떤 걸 치료를 했을 때 그게, 어, 나한테만 맞는 게 아니고 타인한테도 맞아야 되고, 여러 사람을 했을 때 결과가 같이 나, 또 비슷하게 나와야지만 이게 치료 효과가 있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뭐 우리가 암 환자도 뭐 먹고 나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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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데, 이제 주위에 이제 의사 선생님들한테 물어보면 다들 그거에 이제 신빙성 있게 생각을 안 하는 이유가, 발바닥에 사마귀가 생긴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데 율무를 먹고 낫는 사람이 몇 명인지 테스트를 해보면 어, 어, 만두김님은 효과를 보셨지만 대부분은 효과를 못 봅니다. 예. 그 말은 재현성이 없다는 겁니다. 재현성이 없다라는 거는 뭐 한의학은 누구누구 체질에 따라서, 제가 뭐 한의학에 대해서 잘은 모릅니다. 저도 뭐 학생 때 조금 배운 게 다지만 그런 재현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야기하기에 그쪽 학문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는 어렵고요. 피부과 쪽으로 앞서 이야기한 것은 몇 명을 대상으로 이렇게 연구를 했더니만 결과를 얻었는데 그게 이제 임상적으로 유의미하기 때문에 이런 방법을 사용합니다. 앞서 제가 뭐 사마귀 치료에도 여러 가지 방법을 이야기 드렸잖아요. 냉동치료, 뭐 전기 소작술 뭐 뭐 이야기 드렸는데 어떤 게 어떤 것보다 조금 더 낫다, 모자란다는 건 통계적으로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레이저를 사용하는 경우도 뭐 냉동치료가 치료가 안 되는 건 아닌데 냉동치료보다 레이저가 조금 더 안전하기 때문에 사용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 한의학에서 있는 거 다 테스트합니다. 우리 뭐 이런 현대의학 쪽에서 테스트를 하는데 유의미한 결과를 얻지 못하기 때문에 실제로 임상에는 별로 사용되고 있지 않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어, 오진숙님, 집에서 쥐젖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있습니다. 쥐젖 있습니다. 있는데 위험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뭐 저기 피부과에서 없애는 게 낫습니다. 뭐 말이 나왔으니까 하나 이야기 드리면, 옛날 분들은 뭐 앞서 한의 이야기 드렸는데, 어, 머리카락 같은 걸로 이렇게 쥐젖 있는 걸 꼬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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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서 꼬매면 쥐젖이 한 일, 이 주 있다가 떨어집니다. 왜 떨어지는가 하면 쥐젖도 살아야 되잖아요. 거기에 이제 혈류가 안 가니까, 영양분이 안 가니까 이게 괴사되면서 떨어집니다. 떨어지게 되면 문제가 뭔가 하면, 괴사라는 게 피부가 거의 썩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쥐젖은 떨어졌는데 거기 이 차적인 세균 감염이 나면 흉이 많이 남거든요. 그래서 쥐젖은 없어졌는데 흉이 남으면 뭐 결과적으로 더 미용적으로 안 좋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거 말고도 뭐 몇 가지 방법이 있고, 뭐 시중에 쥐젖 없애는 기구라고 있는데 원리는 똑같습니다. 머리카락 이렇게 감아갖고 하는데, 어, 하게 되면 퉁퉁 붓고 아프기도 아프고 뭐 쥐젖 없애는데 얼마 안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 가서 없애세요. 네. 호롱불님, 얼굴에 비립종이 많은, 많은데 여러 군데 퍼져 있어서 고민입니다.
어, 비립종이 얼굴에 꽤 많으신 분 있습니다. 근데 비립종 치료, 어, 하나하나 이렇게 없애면 되기 때문에 뭐 병원에 가면 그 마취하고 하면 시간이 조금 걸려서 그렇지 비립종이 많더라도 다 치료할 수 있습니다. 치료하시는 저기 그 의사 선생님이 조금 고생해서 그렇지 뭐 치료 간단하게 할 수 있으니까요. 가까운 피부과 가서 한번 치료 받으세요. 그리고 비립종은 결과도 좋습니다. 흉도 잘 안 남고요. 자, 소라문님, 코끝에 버섯이 자라요. 어느 과에 가서 수술 받을까요? 버섯 모양으로 자라는 거죠. 버섯이 자라지는 않을, 않겠죠. 그죠? 코끝에 버섯 모양으로 자란다고 그러면 피부에 생기는 건 다 피부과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모발부터 손발톱까지 다 피부에 생기는 건 피부과니까요. 피부과에 가셔서 진단받고 치료하시면 됩니다. 네. 자, 사무라이님, 음, 발바닥과 발가락 세 개를 뒤덮을 정도로 심한 족저 사마귀 때문에 사 년째 고생 중입니다. 대학병원에서 많은 치료를 해봤는데요. 호전이 없네요. 지금은 네오티가손 복용 중이긴 한데 한약이나 민간요법을 해봐야 할까요? 어, 사마귀 치료 까다롭습니다. 그 사마귀가 왜 까다로운가 하면 이게 바이러스 질환이거든요. 우리 뭐 코로나 왜 그렇게 어려운가 하면 코로나는 바이러스 질환이거든요. 바이러스 질환인데 바이러스는 죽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사마귀도 바이러스 질환, 감기도 뭐 바이러스 질환인데 감기는 뭐 자가치유로 좋아지는 것처럼 족저 사마귀도 저절로 좋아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치료, 우리하고 우리 몸에서 같이 살겠다고 찐득이처럼 붙어 있는 애들은 치료가 까다로운데요. 어, 대개 이제 족저 사마귀는 왜 다른 데보다 치료가 어려운가 하면요. 사마귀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튀어나오게 됩니다. 근데 발바닥에 생기면 우리가 계속 밟잖아요. 그럼 얘가 못 튀어나오니까 안쪽으로 자라요. 어느 정도 자라는가 하면 깊게는 피부, 어, 깊이 일, 이 센티미터까지 이만큼씩 들어간다고요. 이만큼씩 들어가면 거의 뼈까지 다 할 정도로 들어갑니다. 어, 그리고 사마귀는 제가 죽일 수 없다고 했잖아요. 그럼 사마귀 치료하는 뭐 냉동 치료나 레이저 치료는 뭔가? 그건 사마귀가 들어가 있는 세포 자체를 다 없애는 겁니다. 하지만 조금이라도 남으면 사마귀가, 어, 저기 재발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레이저로 이렇게 소작을 하더라도 재발도 잘하고요. 그리고 냉동 치료로 해도 어, 아주 깊은 경우에는 한두 번에 안 됩니다. 깊은 경우에 보통 사마귀 치료율이 한 삼 개월 정도 기준으로 봤을 때 치료율 한 육십칠 퍼센트쯤 됩니다. 그러니까 세 분 중에 두 분은, 어, 사마귀 치료를 시작하면 세 달 내에 좋아지고 세 분 중에 한 분은 세 달 이상 치료가 걸리기 때문에 까다롭습니다. 아마 네오티가손까지 했다고 그러면 여러 가지 치료를 사용해 보는 것 같은데요. 일단은 꾸준하게 치료를 해보시는 걸 권합니다. 네. 족저 사마귀 치료 좀 까다로운 게 사실입니다. 물론 족저 사마귀도 한 번에 그냥 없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자연 치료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어, 김현주님, 네.
어, 선생님, 제가 피부과에 갔었는데요. 점은 제거해 주신다고 하는데 한관종은 하지 않는다고 하시는데 왜 그럴까요? 왜 그런가요? 왜 그럴까요? 어, 어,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한관종은 뿌리가 굉장히 깊기 때문에 치료가 까다롭습니다. 그리고 치료를 무리하게 하면 흉터가 잘 남기 때문에 어, 한관종 치료는 대개의 피부과에서는 잘 안 건드리려고 합니다. 심지어 대학병원에서도 개원가에 가서 치료하라고 그러는데요. 점은 비교적 이제 흉도 잘 안, 안 남고 치료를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는데 한관종 뿌리가 깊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전문적으로 한관종을 치료하는 피부과가 있습니다. 그런 병원에서 치료하면 만족할 만한 결과, 결과를 얻기 때문에 무리하게 그 선생님한테 너무 빼달라고 그러지 마시고요. 뭐 하지 않는 데는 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전문적으로 하는 병원에 가서 치료 받으시면 됩니다. 네. 이윤희님, 안녕하세요. 저는 정형외과에서 지방종을 수술했는데 재발이 되나요? 피부의 양성종양은 어, 재발할 수 있습니다. 그 우리가 지방종이 뭐 우리가 하나가 생기는 경우도 있지만 피부에 따라가면서 혈관을 따라가면서 생기는 지방종도 있고요. 몸에 여러 군데에 생기는 지방종이 있기 때문에 뭐 한번 수술했다고 재발이 안 됐냐고 이야기하면 재발할 수 있습니다. 다만 무조건 재발하느냐? 그거 아닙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지방종이 있으면 한 번쯤은 수술하고 뭐 큰 문제 없으면 지방종은 양성종양이기 때문에 그냥 가지고 사셔도 되는데 뭐 걱정이 되시면 수술해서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게 마, 마찬가지겠죠. 송준님, 네, 선생님, 비립종이 귓구멍에도 나요. 이것도 병원에서 제거해 주시나요? 귓구멍에도 잘 생깁니다. 왜냐하면 거기도 이렇게 저기 노랗게 생기는데요. 피부과 오시면 잘 제거할 수 있습니다. 다만 귀 안쪽에 있는 데는 저희가 접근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귀 내이도 이 안쪽 깊은 곳은 그거는 이제 뭐 문제가 되면 이비인후과 같은 데서 뭐 치료를 하는데요. 귀 안쪽에 있으면 안 보이잖아요. 그러면 뭐 미용적으로 제가 할 이유도 없지만 귓바퀴 이런 데도 잘 생기거든요. 그런 경우에 피부과에 가면 제거해 줍니다. 네. 송준님, 목에 쥐젖 같은 것이 많은데 가려워요. 어, 일반적으로 쥐젖이나 이 편평사마귀가 목에 많이 생깁니다. 근데 대부분은 가렵지 않지만 가려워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간혹 숫자가 조금 더 많아질 때 조금 가렵다는 분도 있는데요. 그거 이제 피부과에 와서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면 되고요. 있는 거 없애주면 되고 가려움증에 대한 약물을 사용하시면 충분히 치료가 가능합니다. 네, 김수진님, 한관종이랑 비립종은 겉으로 봤을 때 무슨 차이가 있나요? 둘이 한 번에 얼굴에 날 수 있나요? 어, 김수진님, 제가 앞서 강의했는데요. 한번 다시 이렇게 보시면 금방 아실 수 있습니다. 한관종하고 비립종하고 같이 생길 수도 있고요.
어, 어떻게 생기는가 하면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한관종은 눈 밑에 주로 생기고요. 피부색입니다. 근데 비립종은 조금 더 하얘요. 그래서 하얀 점을 이렇게 찍어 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요. 꼭 피지 덩어리처럼 이렇게 눈 밑에 하얗게 있는 거는 비립종이고요. 한관종은 피부 색깔로 있는데 두 개 같이 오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네. 어, 이윤희님, 어, 안녕하세요. 저는 목뒤 비립종을 수술했는데 재발하지 않을까요? 어, 재발은 양성종양은 있는 거 없애면 사실은 그걸로 끝나는데요. 그 부위에 재발할 수 있을 가능성은 없다고 말은 못합니다. 하지만 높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뭐 너무 재발에 걱정하지 마시고요. 치료하세요. 네. 자, 윤윤님, 물사마귀 약으로 치료되나요? 어떤 병에 대해서 치료를 이야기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물사마귀 약은 당연히 그 저기 물사마귀에는 치료가 될 거고요. 사마귀 약을 말씀하시는 건데 사마귀 같은 데는 치료가 가능합니다. 다만 뭐 한관종에 물사마귀 약을 바르거나 비립종에 바르신다고 그러면 어, 오히려 흉터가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사마귀 약은 사마귀에만 쓰셔야 합니다. 자, 강유민, 윤민님, 비립종인 줄 알고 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은 편평사마귀라고 하시면서 나가서 간호사들하고 얘기하라고 하시더군요. 개수를 세더니만 얼굴 전체를 해야 한다고 하고 금액을 제시한 후에 재생치료까지 해야 한다고 해서 그냥 왔어요. 후에 안에 보니 면역치료가 먼저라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편평사마귀는 바이러스 질환이기 때문에 그냥 두면 대개는 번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가능하면 초기에 치료하는 게 좋고요. 앞서 이제 면역치료하는 방법, 사마귀의 면역치료를 많이 하는데 이 면역치료가 어, 생각보다 좀 까다로워요. 왜냐하면 피부에 다른 데 약을 발라서 우리 몸에 있는 면역을 유발해서 사마귀를 치료하는 건데요. 어, 면역치료하는 약물들이 피부를 자극하기 때문에 그 부위가 굉장히 가렵고 진물도 나고 여러 가지 불편한 게 많아요. 그래서 어, 대학병원에서 편평사마귀 잘 안 되는 경우에는 거의 마지막 치료로 어, 면역치료를 하고요. 일반적으로 요즘 많이 사용하는 것은 어, 레이저로 그냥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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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애시면 돼요. 그래서 개수를 헤아리는 게 아무래도 개수가 많으면 그 의사 선생님들의 그 시간당 코스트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 개수별로 이렇게 비용을 받는 병원도 있고요. 아니면 얼굴 전체 하는데 얼마 이렇게 비용을 하는 데도 있고요. 그다음에 사마귀는 약간 남아 있으면 어, 재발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까지도 이야기를 하신 것 같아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일반적으로 편평사마귀도 좀 지독한 놈이 있고 좀 덜 지독한 놈이 있는데요. 대개는 아주 지독하지 않기 때문에 어, 얼굴 전체 그냥 한번 뭐 휴가 때 한번 날 잡아서 쫙 치료하면요, 딱지 살짝 앉았다 한 일주일 있다 떨어지면 비교적 깨끗하십니다. 그리고 한 달쯤 있다가 가서 뭐 남아있는 거 조금 더 하면 한두 번 치료하면 대개는 좋아집니다. 다만 이제 좀 까다로운 편평사마귀는 그 이후에 어, 면역 약물이라든지 이런 걸 조금 발라서 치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까 제가 알다라라고 그 이제 화면에 나와 있던 그 약물이 사실은 성기사마귀의 치료인데 편평사마귀에도 사용하기는 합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피부를 부식시키는 게 아니고 면역 반응을 이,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한두 번의 치료로 없어진다고 보기는 힘듭니다. 그래서 간단한 치료는 레이저로 그냥 살짝 살짝 없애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만두김님, 네. 제가 과거에 사타구니 항문 가까이 둔부에 피지낭종, 피지낭종 흔하죠. 오랫동안 방치하다 항문 쪽을 전문적으로 보는 외과 선생님에게 제거 수술을 받았는데 하나 더 남아있던 피지낭종은 그대로 두고 봉합해서인지 얼마 안 가서 봉합 부위가 터지고 피가 나왔습니다. 피부과에도 엉덩이에 피지낭종을 제거하는 수술을 받을 수 있나요? 어, 피지낭종 몸에 있는 거 피부과에서도 많이 하고요. 어, 외과에서 많이 합니다. 근데 이제 항문 쪽하고 조금 가까이 있는 경우에도 피부과에서 하지만 외과에서 받는 것도 괜찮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항문 쪽 안쪽에도 이런 양성 종양이 많은데 외과라는 게 소화기 쪽을 하다 보니까 항문외과 같은데 항문 쪽을 많이 보거든요. 뿐만 아니라 이제 표피낭 같은 것도 치료를 하기 때문에 이제 항문 쪽하고 가까운 둔부라면 외과 선생님한테 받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걱정이 되시면 피부과에서 한 번 더 어, 의견을 물어보시는 것도 방법이고요. 네. 자, 다음은 영희님 질문이네요. 비립종이 눈꺼풀에 하나 생겼는데 자연적으로 없어질 수 있나요? 퍼지지 않는다고 들었는데 바로 피부과에 가서 제거하는 게 좋을까요? 예, 좋은 질문입니다. 물 한 모금만 마시고 갈게요. 네, 비립종은 일반적으로 자연적으로 잘 안 없어집니다. 간혹 드물게 환자분들 중에 자연적으로 없어졌다는 분이 있습니다. 우리 사마귀도 뭐 제가 아까 까다롭다고 이야기 드렸는데 자연적으로 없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만 그 전에 크기가 커지거나 더 주위로 번지기 때문에 우리가 레이저 치료를 해서 없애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언니야 언니야 님, 비립종이 눈가와 얼굴 부위에 꽤 많아서 이번에 제거하고 왔어요. 제가 아이크림을 바르지 않는데 일하면서 건조할 때마다 눈가와 그 주위에 바세린을 바른 지 오래됐어요. 이게 비립종 발생에 영향을 준 걸까요? 그리고 두 달 정도 됐는데 거뭇거뭇한 흉터 제거 연고를 바르는 게 도움이 될까요? 좋은 질문입니다. 그 비립종이나 아니면 한관종은 사실은 눈가에 많이 생겨서 많은 분들이 아이크림이나 바세린 이렇게 좀 찐득찐득한 거 해서 이게 땀이 나오는 관이 막혀서 한관종이 생기는 게 아닌가라고 피부과 의사한테 많이들 묻습니다.
어, 아직까지 명확한 원인은 모릅니다. 그, 그냥 저절로 생기는 거고요. 어, 아이크림을 쓴다고 무조건 생긴다 이렇게 볼 수는 어려운데, 만약에 뭐 본인이 이런 걸 사용하고 좀 더 생기는 것 같다면 너무 찐득찐득하지 않는 것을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죠. 그렇지만 아이크림이나 바이, 어, 바세린이 직접적인 원인이라고 이야기하는 논문은 아직까지 없습니다. 그리고 레이저를 하고 나면 피부에 미세한 상처를 내는 거거든요. 우리 길 가다가 이렇게 넘어지고 나면 상처 나면 처음에는 빨갛다가 약간 색소 침착이 오는데, 사실은 색소 침착이 많이 오느냐 적게 오느냐는 어, 그 병변의 깊이나 체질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뭐 이 피부 타입이 색소 침착이 잘 오시는 분은 요런 치료하고도 그 피부에 약간 어두운 갈색 색소 침착이 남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때는 뭐 흉터 제거 연고도 있지만 미백 연고 같은 걸 조금 바르면 좀 도움이 됩니다. 흉터 제거 연고는 빨갛빨갛할 때 조금 바르는 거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고 나서 얼굴이 붉을 때는 선크림 잘 바르셔야 됩니다. 선크림 잘 안 바르면 햇볕 때문에 우리가 정상적인 피부보다 레이저 치료를 한 데는 피부가 좀 약해져 있기 때문에 좀 잘 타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위에는 피부 제거하는 연고 조금 쓰시는 게, 어, 바람직합니다. 제이디 짱님이 한관종 씨오투 레이저로 제거해도 계속 생겨요. 뿌리가 깊은 듯한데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한관종 치료하는 방법은 많습니다. 네, 그 씨오투 레이저로 하는 경우도 있고, 어비움도 있고, 아그네스라는 절연침도 있고, 전기 소작술도 있고요. 어, 약물로 태우는 화학 박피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 어, 씨오투 레이저를 해서 계속 생긴다면 다른 방법으로 효과를 거두기는 조금 더, 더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씨오투 레이저가 좀 깊게 들어갈 수 있는 레이저거든요. 다만 씨오투 레이저를 그냥 하는 것보다는 피노법과 같은 방법을 좀 사용하면 다른 씨오투 레이저보다 훨씬 더 깊게 들어가고 좀 더 안전하게 치료할 수 있기 때문에 피놀법이라는 걸 이용하는 방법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미나당님, 가끔씩 양쪽 볼이 가려워서 긁었는데 오돌토돌하게 뭐가 나는데 왜 그런가요? 어, 이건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그 피부 양성 종양이 아니고요. 어, 저쪽에 가려운 거예요. 그 피부 염증성 질환이라고 습진이나 아니면 피부에 뭐 그, 어, 피부염이 생긴 경우에 이렇게 오돌토돌하고 가렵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피부과 가서 습진약이나 약물 같은 거 먹는 거 치료하면 좋아집니다. 김수진님, 한관종을 말씀하신 피로법을 하면 재발하지 않나요? 어, 피부 양성 종양 중에 재발을 하지 않는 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데요. 재발률이 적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좀 더 안전한 방법, 우리가 뭐 전기소작술도 있고 레이저도 있는데 레이저를 사용하는 거는 레이저가 더 안전하게 사용하는 것처럼 재발률이 좀 적다고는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데 안 한다는 말은 그거는 어, 말씀드리기 어렵고요. 오늘 뭐 제가 답변 드릴 건 여기까지고요. 어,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피부과 전문의 이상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